기다려. 손. 이쪽 손. 아니, 엎드려 안 했어. 하이파이. 하이파이. 가. 바로 오줌색이다. 왜 이렇게 못해?
야, 네가 해봐.
야, 봐봐. 나
무조건 넘어진다니까.
아니, 아까는 많이 꼈는데 지금 아예 납작해져서 껴지네.
핑계 오지네. 아쉽네. 근데 이거 먹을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만 국방부에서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현실적으로.
야, 근데 너무 추워.
이게 그냥 어벤져스 그 자체지? 아, 아, 아이씨.
각각의 p-value 보고요. 각각의 상관계수 해석을 하시면 돼요.
렉 걸려서 못 내는 거 솔직히 핑계다.
크기가 작아지고
나는 아까 냈는데.
않던 것이 띄웠었는데 이거 잠깐 아, 못 드려야 돼요. 이 뭐 그 통계 패키지에
물어봤어?
으, 추워. 뭐야, 지금 하는 거야?
응. 인트로.
야, 은행이 여기 떨어졌다?
너 내일 실기도 안 오겠네?
관심 있는 거. 이거를 고정해 놓고. 아, 이거 맞아? 앞에 거?
그 우리가 하고 싶은 걸로 하면 돼.
이름? 일단 주소 아, 오 번에 지금 데이터 입력하고 이거를 그 어떻게 하더라?
이름을 바꾸자. 일단 변수 보기로 가서. 어우 추워.
하느님이 보호하사.
따뜻한데?
죽었는데? 어?
아, 없어. 아, 제발.
이거에 모든 걸 걸면 되지.
네.
거 나올 수도 있는.
어, 이거 하나 남았는데? 칠을 해보자. 자, 이거 하나 남았어. 얘 쓸 수, 얘랑 얘.
그래, 칠은 하나 가져오면 되네.
오.
됐지?
오, 뭐야?
야, 그럼 나도 끝났어. 야, 나는 그럼 난 꼴찌잖아.
끝이야? 난 끝났어. 어. 음식의 절정.
꽁대기. 한번 스타가 된 이상.
근데 야, 너 왜 스타야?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일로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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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상 하나로 나 판단하지 마. 아, 미안한데 미안한데 감독님이 판단했어.
어, 어. 지금, <laughs> 지금 여기 뭐, 지금 더우니까 약간 그늘에 이게.
골키퍼는 다 보잖아. 맨날 그늘 앞에.
바로 또 빨라?
어.
나 현규야, 다음 주에 골키퍼 정답 한번 해보자. 야, 이채영이 누가 빠른지 보자고. 야, 이걸로 풀어, 이걸로 풀어, 먹고 풀어, 먹고 풀어, 먹고 풀어, 혼자 먹고 푸는 거야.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어?
분명히 얘기했어.
조한이 뭐라 해주지? 원희도 뭐라 해주지? 얘네 다 첫 출연이라 가지고.
계속 아프다가 술 먹으니까 좀 괜찮더라.